여기는 역사적인 장소입니다. 영화 속에 항상 나오는 그 자리. 아니,
너무 세련된 여기 아니다.
여기가 아닌데? 아니, 계단이 바뀌어버린 거야? <laughs> 한번 밖에 나가서 다시 볼까요? 원래 이게 계단 하나로 툭툭툭툭 내려와야 되는데 계단이 두 개로 갈라졌어요. 이게 뭔가, 아, 이렇게 역사적인 곳을 이렇게 바꿔버려도 됩니까? 언터처블에 나오는 바로 거기잖아요. 여기 유모차가 퉁퉁퉁퉁 내려오고 이렇게 막 총싸움 하면서 밑에서 유모차를 딱 받는 거, 그거 기억나시죠? 저기는 사람이 어떻게 지나가지? 복도구나. 어, 복도도 막 멋있네. 어쨌든 여기 그랜드 센트럴 터미널, 이렇게 딱 역사적인 장소를 이렇게, 이렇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왔습니다. 아, 이제 모터쇼로 이제 가야죠. 네, <laughs> 안녕하세요. MOCAR 김한용입니다. 어, 지금 여기는 뉴욕 모터쇼가 열려, 열리고 있는 제이콥 컨벤션 센터입니다. 여러 가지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실 만한 차들이 많이 있는데 어떤 차들이 있는지 직접 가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가장 원하는 자동차를 오늘 소개하려고 합니다. 새로 나온 현대 베뉴입니다. 현대 베뉴 어떻게 나올지 궁금합니다. 저 연기가 피어오르는 저 모습이 미국의 모습이에요. 미국은 저렇게 맨홀마다 다 연기가 피어오르고 있어요. 아, 베뉴 인테리어가 나오고 있습니다. 아, 아, 저 그러고 보니까 공기가 나오는 저 에어컨 토출구랑 테일 램프랑 헤드램프랑 이런 것들이 다 어느 정도 통일성을 갖고 있네요. 오, 어, 나왔어요. 네, 여러분들 지금 처음 보시겠지만 이 차는 처음 보신 분들은 조금 당황스러울 수 있습니다. 생각한 것보다 많이 작으실 거예요. 이게 어, 스토닉보다 실제로 좀 더 작다고 합니다.
It's so nice to be here in New York City, at the perfect place to launch our all-new sports utility vehicle, the Hyundai Venue. This vehicle is aimed at entirely new segment for Hyundai, entry S U V shoppers who live in urban centers around the world.
굉장히 예쁘네요. 생긴 게 굉장히 독특하다고 생각되는데, 오,
We design each vehicle to elevate its own intrinsic value.
굉장히 독특한 그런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사실은 그 사각형 디알엘을 좀 강조를 해봤어요.
네.
그래서 그걸 통해서 고객들이 좀 멀리서 보셔도 아, 이 차는 베뉴가 오고 있구나, 그걸 쉽게 알 수 있게 좀 그런 부분에 강조했다고 보시면 돼요.
어, 너무 좋은 말씀을 많이 해주셨는데 제가 간단하게 정리를 하면요. 네, 정말 이 차는 기존에 있었던 어떤 차하고도 다르기 때문에 이 소나타보다 더 많은 사람들이 지금 관심을 갖고 본다고 얘기를 하고요. 어, 그리고 이 차가 기존 자동차, 그러니까 코나보다 작은 차인데 결코 작은 차로 느껴지지 않게끔 디자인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디알엘에 있어서도 굉장히 독특한 디알엘을 만들어냈는데 기존에 있었던 어떤 디알엘하고도 다르고, 그리고 현대 룩이라고 해서 기존에 있었던 어떤 자동차 브랜드들은 그 자동차 브랜드 안에 있는 모든 차들이 대중소로 똑같은 디자인을 갖고 있는데, 그렇게 해서는 이제 소형차를 보는 분들이 마치 돈이 없어서 소형차 산 것처럼, 똑같은 라인에서 가격만 낮은 차를 산 것처럼 이렇게 느껴지는데, 그게 아니라 각각의 자동차가 각각이 추구하는 개성을 갖고 있고 난 이 개성 때문에 이 차를 샀다라고 그렇게 얘기할 수 있는 그런 디자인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이상엽 전무님과는 내일 다시 한번 인터뷰를 해서 그때 조금 더 자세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뭐 여러분들 크, 영상으로는 크기를 가늠하기 어려우시죠? 그런데 잘 보면 크기는 어, 스토닉보다 조금 작다, 그리고 경차보다는 조금 크다, 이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돼요. 경차보다 좀 크고 스토닉보다 조금 작은 그런 자동차로 잘 만들어낸 것 같습니다. 뭐 일단 디자인 자체는 나무랄 데가 없어요. 이 작은 차임에도 불구하고 그 작은 걸 작지 않게 보이게 하는 거, 이런 거 굉장히 어려운 그런 숙제였을 텐데 그런 숙제를 잘 풀어낸 것 같은 그런 차입니다. 어떤 면에서는 티볼리 같다는 느낌을 분명히 하실 것 같고요. 어, 어, 어떤 면에서는 미니 같다 이렇게도 얘기하실 것 같아요. 많은 분들이 이런 차가 처음 나오면 아, 이 차는 뭐를 닮았다 라는 얘기를 제일 먼저 하실 거거든요. 어, 그래서 보면 이 차가 어느 부-, 어떤 차를 닮았는가 라고 느끼실 거냐면, 저는 뭐 그렇게 느끼지 않습니다만, 어, 요런 라인을 보면 너무 이게 요 라인 요렇게 꺾는 거 요렇게 보면 요렇게 가서 여기에 이렇게 parting line을 가져가는 거, 요거 약간 랜드로버 같은 느낌. 여기다 레인지로버라고 딱 쓰면은 바로 이보크로 변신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다 좀 한번 씨지로 한번 넣어주시면 안 돼요?
씨지. 그리고 여기에 그 십자 모양의 느낌이 어떤 식으로 날까 싶었는데요. 이게 그 도금한 반짝반짝한 그런 십자 느낌일 거라고 생각했는데 지금 도금이 아니에요. 그냥 도장인 것 같고, 어, 약간 이제 원가에서 이 부분이 내가 원가를 그렇게 많이 들인 차는 아니야 라는 걸 그냥 보여줍니다. 이 부분하고 이 부분이 색깔이 지금 많이 다르거든요. 요게 조금 더 요렇게 느-, 요런 느낌으로 나와줬으면 더 좋았을 것 같긴 한데, 어쨌든 음, 저는 딱히 불만은 아닌데 아마 이게 많은 분들이 아, 이게 조금 싸 보이는 소재야, 이 그릴을 어마어마하게 크게 잡아놓고 어마어마하게 반짝반짝거리게 만들었으니까 딱 보면 이거부터 보이거든요. 이거부터 보이는데 요거의 퀄리티가 높지 않기 때문에 조금 차가 퀄리티가 좀 낮아 보인다, 이런 느낌을 가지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어, 그리고 레이더 센서 같은 경우는 보통 가운데에 많이 적용하는데 가장자리로 뺐네요. 요것도 독특한 부분입니다. 아마 공기 흡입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고려해서 위치를 좀 선정한 것 같아요. 어, 그리고 보통 이제 현대차는 현대차 로고에다가 저런 걸 박아 넣곤 했는데 지금은 저기다가 넣은 거 아마 원가에서 조금 더 저, 여유가 생기는 그런 부분이라는 생각도 듭니다. 굳이 또 감추지 않고 저기에 저기 나 레이더야 이렇게 또 효과를 또 줬네요. 헤드램프가 굉장히 궁금했었잖아요. 이거냐, 데이라이트가 여기 있냐 여기 있냐, 그리고 헤드램프는 어디 있냐, 이런 거 궁금했었는데 헤드램프 이쪽에 있고요. 반사식, 반사식 상향등과 어, 프로젝션 타입, 어, 하향등, 이렇게 두 개의 헤드램프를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깜빡이는 위에 있고요. 깜빡이가 켜지지 않으면 위는 부각되지 않고 아래쪽만 부각되니까 낮아 보이는 면도 있는 것 같아요. 사실 헤드램프를 여기다 넣을 수 있으면 좋았겠지만 이 차는 인도 시장에 어쨌든 주력으로 팔아야 되기 때문에 인도 시장에서는 헤드램프를 다 벌브로 아마 사용을 할 거예요. 이 데이라이트가 아마 인도에선 빠지는 경우가 많이 있을 겁니다. 그런 경우를 대비해서 아마도, 아마도 헤드램프를 밑으로 내, 뺄 수밖에 없었던 것 같아요. 우리가 기대했던 일 점 영 터보는 아닌 걸로, 일 점 영 카파 터보가 여기 들어갈 거라고 생각했는데 네, 그렇진 않네요. 이 흰색 액센트는 여기저기에서 발견됩니다. 뭐 이런 데도 발견되고요. 앞에 이런 데도 발견되고요. 뒤로 가면 여기에도 발견이 되죠. 여기도 있습니다. 어, 대부분은 살아있겠지만 분명히 없어지는 건 요겁니다. 요 부분의 흰색의 레터링은 이제 없어집니다. 그러니까 이게 색깔이 너무 여러 가지라서요. 이 천장색과 이 색이 계속 바뀌기 때문에 이 차체색과 요걸 매칭을 잘 못 시키게 되는 경우에는 글씨가 안 보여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이건 그냥 크롬으로 가기로 이렇게 결정했다는 내부 관계자의 얘기를 들었습니다.
자, 그런 게 있고요. 여러분들 화면에는 아마 잘 표시가 안 되고 있을 거예요. 실제로는 굉장히 독특한, 움직이는, 약간 이렇게 각도를 움직여 보면 이게 눈에 뭔가 이렇게 굉장히 깊이감 있고 뭔가 이렇게 독특한 느낌을 바-, 자아내게 하는 그런 렌즈 디자인을 갖고 있습니다. 지금 굉장히 놀라운 건 이렇게 작은 차에 다섯 명이 꽉꽉 들어차고도 트렁크 공간을 이만큼을 또 뽑아냈다는 거예요. 이렇게 수납을 할 수 있게끔, 요건 되게 참신한데? 선반을 여기에 짐을 실으면 선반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잖아요. 근데 선반을 이렇게 집어넣을 수 있게 여기서 바로 이렇게 쏙 쏙 집어넣을 수 있게끔 하는, 어, 요거 아이디어다. 선반이 항상 이게 골칫거리였어요. 있으면 좋은데 없으면 불편하고, 아, 빼려면 되게 불편하고, 이걸 그래서 빼서 집에 어디 다른 데다가 넣어 놓거나 이런 식으로 많이 했었죠. 아, 선반을 이런 식으로 하면 재밌구나. 그리고 또 아래쪽에서 보면요, 어, 서스펜션에 대해서 뭐 많은 얘기들이 오갈 텐데, 이 차도 당연히 torsion beam을 이용하고 있고요. 소형차인 만큼 torsion beam을 이용해서 만들어져 있고, torsion beam이 기본적으로 되어 있으니까, 그러니까 이제 당연히 여기다가, 어, 사륜구동을 넣을 수는 없습니다. 베뉴는 전륜구동 기반의 자동차로 지금은 사륜구동 세팅이 고려되어 있지 않아요. 자, 그러면 이제 차를 조금 더 디테일하게 안쪽에 들어가서 한번 살펴볼까요? 제가 운전석에 들어가 볼게요. 우와, 직물이 되게 고급스러워요. 직물이 제가 평소에 신는 신발하고 굉장히 같은 소재. 요즘 들어서 이렇게 약간 비건 타입의, 우리가 비건이라고 얘기하는 약간 그런 직물로 만들어져 있네요. 어, 여기 지금, 어, 센터 디스플레이가 여기 팔 인치 디스플레이가 들어가 있는데, 이걸 굉장히 고급처럼 이렇게 소개를 했어요. 팔 인치니까 크다. 근데 우리가 요즘 들어서 눈높이가 높아져서 한 십이 인치 정도는 돼줘야, 십 인치 이상 돼줘야 좀 크다는 느낌이 들고, 팔 인치면 좀 작다는 느낌도 살짝 드네요. 어쨌든 이 차급에서는 굉장히 큰 겁니다. 마치 아이패드가 여기 붙어 있는 것 같은. 지금 뭐 시동키는 네, 없습니다. 시동키가 없어서 아까 여기에 이제 드라이브 모드랑 이런 것들을 여기, 여기서 조절할 수 있는 굉장히 고급스러운 스위치가 달려 있다 라고 했는데, 이게 어떻게 고급스럽죠? <laughs> 네, 이게 고급스럽, 아까 영상에서 볼 때 이게 만질 때 이게 까딱까딱해서 이상하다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실제로도 까딱까딱하네요. 매, 많이 까딱까딱합니다. 이 누르고 돌리고 돌리고 이렇게 하는데 누를 때 계속 <laughs> 움직여요. <laughs> 아, 이거 이렇게밖에 안 되나? 이건 조금만 더 고급스럽게 해주지. 어, 일단 다이얼이나 이런 것들 크게 이제 큼직큼직한 다이얼로 되어 있는 오토 에어컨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어, 저는 이게 초저가차의 형태로 판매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스토닉보다 쌉니다. 스토닉이 천육백 몇십만 원에서 시작하니까 이 차는 천오백만 원대에서 시작할 가능성도 있어요. 천오백만 원대에서 시작하게 되면 우리나라 SUV 중에서 가장 싼 SUV가 될 수 있겠죠. 어쨌든 굉장히 저렴한 자동차로 만들어질 텐데, 그러면 저는 요거부터 좀 없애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요거.
요게 사실 한 옵션 가격이 얼마쯤 할까요? 한 최소한 팔십만 원 하지 않을까요? 요걸 없애버리고 여기에 그냥 스마트폰 같은 걸 낄 수 있게, 아니면 아이패드 같은 걸 낄 수 있게끔 하는 거치대를 그냥 장착해 주는 거, 그런 게 사실 이 시대엔 더 맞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요. 젊은 층은 오히려 그걸 선호할 수가 있습니다. 요거 좀 어떻게 바꿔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고서 가격을 오십만 원, 백만 원은 깎아주는 거, 그게 더 중요한 그런 숙제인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지금 드라이브, traction 이런 게 달려 있는데, 이게 에스유브이라는 점을 강조하기 위해서 이제 드라이브 모드를 이렇게 별도의 이런 별품으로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어, 이런 것들이 어떤 그 이 차의 성격을, 요, 요게 아무것도 아니지만 이 차가 그래도 나 에스유브이라, 에스유브이야 라고 해서 이렇게 작은 차도 에스유브이라는 점을 보여주는 그런, 그런 디자인 요소로 받아들이면 될 것 같아요. 음, 썬루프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썬루프, 썬루프가 네, 지금 작동이 되지 않지만 어쨌든 썬루프가 이렇게 요만큼, 요만큼 있습니다. 한 뼘 조금 넘는 정도의 썬루프인데, 썬루프 위치가 좋은 게 썬루프로 자기 하늘을 볼 수 있는 차가 사실 몇 없거든요. 이, 뭐 미니라든지 이런 차들, 뭐 그런 차들이 이제 볼 수가 있는데, 이 차는 네, 앞으로 굉장히 유리가 많이 서 있는 차이기 때문에 썬루프도 보이고, 네, 그리고 앞유리도 네, 그런 대로 뭐 시야도 잘 나오고, 그리고 룸미러가 그렇게 가깝지 않아서 뭐 시야를 많이 가리지 않는, 일단 실내, 실내 레이아웃 같은 건 어, 젊은 층이 그냥 첫 번째 차로 구입할 때 아주 정말 손색이 없는 자동차로 그렇게 만든 것 같습니다. 아반떼보다 당연히 저렴하고요. 엑센트 가격에서 크게 오르지 않는 정도로 그렇게 세팅을 한 것 같아요. 어, 이 차를 과연 한 달에 얼마나 팔 수 있을까요? 어, 한 달에 이천 대? 실내 인테리어도 이게 그냥 블랙이 아니라 여기 블루, 그리고 여기는 하얀색, 그렇게 투톤 컬러를 이용해서 이 대비를 이루고 있는데, 이 대비도 굉장히 고급스럽게 잘 이루어져 있습니다. 색깔에 대해서는 굉장히 만족스러운 색깔의 배치를 하고 있어요. 근데 물론 소재가 고급스럽다는 뜻은 절대 아닙니다. 어디를 봐도 그냥 플라스틱인데, 그러니까 싸, 좀 저렴하게 만들었어요. 기본적으로 저렴하게 만들고 핸들만큼은 굉장히 고급스럽게 만들었네요. 어디다 돈을 써야 되는지 이제 정확하게 파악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핸들, 사람 손이 계속 닿는 부분이니까 고급스럽게 만들어야죠. 기어 노브 당연히 고급스럽게 만들어야 되죠. 고, 손이 닿는 부분이니까 이 부분을 가죽으로 했어요. 이 부분 가죽으로 했고요. 이 차급에서 이렇게 어떤 부분에만 돈을 쓸 수 있는데 그 돈을 써야 되는 부분에 적절하게 잘 썼습니다. 비용을 절감하고도 차가 저렴해 보이지 않게 하는 거, 공간을 차체를 줄이고도 공간이 부족하지 않게 하는 거, 요런 게 아주 매력적인 포인트인 것 같아요. 머리가 뭐 닿거나 이럴 수 있는 공간도, 이럴 수 있는 크기도 절대 아니에요. 머리도 굉장히 넉넉하게.
차를 그렇게 낮게 만들 필요가 없잖아. 차를 높게 만들면 사람들이 다 편안한데 뭐하러 그렇게 낮게 만들어? 뭐 이런 느낌으로 예, 낮지 않게 만들어 놨습니다. 제가 운전할 때 포지션은 조금 약간 아줌마 포지션이라고 할까요? 아, 이 핸들도 굉장히 쑥 들어가. 계기판에서 지금 요만큼밖에 공간이 안 나올 정도로 핸들이 쑥 들어가는 걸 볼 수가 있네요. 보통 이제 아이피라고 하는데 아이피에서 핸들까지의 큰 길이가 아마 제가 본 모든 차 중에 가장 짧은 것 같습니다. 지금 이렇게 닿을랑말랑 <laughs> 요 정도 공간일 거라고는 손가락 하나 크기밖에 안 돼요. 일단 공간이 더 많이 나오고, 그리고 계기판이 더 잘 보이는 효과가 있네요. 이렇게 되면 아무튼 뭐 괜찮습니다. 이런, 이런 요소까지 신경을 많이 썼구나, 공간을 뽑기 위해서 정말 노력 많이 했구나 라는 느낌이 듭니다. 자, 어, 무릎 공간 같은 경우는 제가 원래 운전할 때 앞으로 많이 당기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많이 당겼을 때 무릎 공간이 요 정도 나오는 거고요. 보통 사람 같은 경우는 아마 뭐 한 요 정도 나오겠죠. 네, 그런, 그런 정도고, 어, 제가 이렇게 꼿꼿이 앉아서 항상 머리 공간을 보거든요. 근데 머리 <laughs> 공간이 네, 닿지 않아요. 닿지 않고 너무 당연한 얘기죠, 사실. SUV 스타일의 자동차가 머리가 닿으면 이상한 건데, 뭐 일단 이런 스타일이니까 이렇게 앉았을 때 뒷좌석에 앉은 사람이 불편을 느끼지 않는다. 근데 요 C필러 부분은 C필러가 지금 굉장히 bald하고 굉장히 당당하고 스트렝스를 보여주는 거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차체가 단단해 보이는 효과는 분명히 있어요. 근데 뒷좌석에 앉은 사람 입장에서는 이렇게 뒤로 기대면 시야가 좀 가려집니다. 시야가 이렇게 가려지는 거를 어떤 사람들은 굉장히 럭셔리카의 어떤 형태? 럭셔리카는 이래야만 해 라고 얘기를 하는 경우도 있어요. 이렇게 얼굴을 살짝 가리고 이렇게 하는 게 사실 맞는 거야, 뭐 이렇게 얘기하는 경우도 있는데, 아, 저는 뭐 사실 그렇게 생각하진 않습니다. 어쨌든 뒤에 앉았을 때 시야가 가려지는 부분, 이 부분이 조금 좀 걸리적거리는 느낌이다. 그렇다고 시트를 조금 세워서 앉으면 좋을 텐데 시트를 세울 수는 없어요. 이게 조금 세우는 기능이 있었으면 어땠을까? 한 요 정도, 요 정도까지 앉으면 사실 괜찮거든요. 근데 이렇게 완전히 딱 이렇게 앉았을 때는 이게 너무 많이 가리니까 그 부분은 조금 아쉬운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어요. 지금까지 베뉴를 살짝 살펴봤는데요. 뭐 아주 짧은 시간 살펴봤지만 어쨌든 소형차가 어떤 식으로 가야 한다라는 걸 보여주는 그런 자동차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새로운 아이디어로 많은 사람들에게 새로운 영감을 주는 그런 자동차라는 생각이 들고요. 어, 아마도 첫 차로 자동차를 구매해야 되는 입장에서는 그 선택 리스트에서 아주 중요한 역할을 차지할 수 있는 그런 차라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지금까지 MOCAR 김한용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까지 눌러주시고 그리고 기다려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내일 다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